여러분 안녕하세요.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번 주는 그 A매치 구간, 월드컵 예선전 및 A매치 구간이기 때문에 축구 토토가 없어요. 축구 승부패가 없기 때문에 프로토 승부식 2022년 24회차 4경기 전격타 분석해 왔고요. 저희 긴 영상 시청해 주시기 앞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의 영상을, 저희 채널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제가 이제 프로토 승부식 그 월드컵 예선전 및 A매치 기간에 꼭 넣는 경기가 있어요. 어떤 경기예요? 그렇죠. 한국 경기예요. 대한민국 첫 A매치 그 구간 중에 첫 경기는 무조건 제가 넣습니다. 그럼 제가 전번 준비한 첫 번째 제1번 경기 136번 경기네요. 월드컵 예선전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1위 결정전이죠. 솔직히 1위 결정전 한국과 이란 대 경기입니다. A조 보면은 뭐 이란이 7승 1무, 한국과 이란 뭐 두 팀 다 뭐 최종 예선 카타르 월드컵 본선 티켓을 따냈고, 결국 1위 결정전 이란이 7승 1무 22점, 그리고 한국이 6승 2무 20점. 한국이 이긴다 그러면 23점으로 뒤집죠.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경기. 한국이 이란과 그 아랍에미리트와의 2연전이 중요한 이유는 저희가 이제 포트 3번에 들기 위해서는 그 A매치 구간에 특히 이 비중 있는 월드컵 예선전이 포인트가 높기 때문에 이란과 아랍에미리트전을 꺾어야만 두 팀이 아마 이긴다고 가정해야만 포트 3번에 들어갈 게 가능해지기 때문에 포트 3번에 들어가야 이제 저희가 월드컵 본선에 가면은 강팀들을 피할 수 있지요. 그럼 일단 홈팀 한국, 한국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손흥민 선수죠. 한국 국가대표 주장 선수, 한국의 자랑, 한국 축구의 자랑 소니 손흥민 선수죠. 이번 시즌 뭐 토트넘 핫스퍼에서 리그에서 11골 5도움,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1골, 총 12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, 야, 한국 A매치 그에서도 98경기 30골 기록하고 있네요. 뭐 98경기니까 뭐 조만간 뭐 센츄리 클럽은 뭐 확실시 되고요. 한국 같은 경우에 아이구야, 이 코로나가 덮쳤어요. 마갈롬의 코로나. 이 오미크론이, 여러분도 코로나 조심하세요. 제 주변에도 많이 걸렸거든요. 그러니까 조심하시고, 이 코로나가 덮쳤어요. 결국엔 뭐 FC 서울, 뭐 울산현대가 15명이 걸렸죠. 코로나가. 결국엔 그 여파로 인해 갖고 주전 핵심 중앙센터백 김영권 선수 코로나, 주전 핵심 라이트백 이용 선수 부상, 핵심 라이트백 홍철 선수 부상, 주전 핵심 미드필더 황인범 선수 빠진 게 좀 커요. 황인범 선수 부상. 결국에는 뭐 백승호 선수가 대체를 해줘야 되겠고, 핵심 미드필더 이동경 선수, 샬케로 이적했죠. 이동경 선수도 부상. 핵심 윙어 정우영 선수도 코로나 걸렸어요. 프라이부르크에서 뛰고 있는 정우영 선수도 코로나 걸렸죠. 반면에 원정팀 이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타레미 선수죠. 포르투갈 최고의 명문구단 FC 포르투에서 뛰고 있고, 이 타레미 선수가 보면은 뭐 포르투갈 리그에서 14골 1도움, 챔스에서 1골, 유로파리그에서 1골 1도움, 이번 시즌 16골 12도움. 와, 굉장히 잘 뛰고 있죠. 이 타레미 선수가 A매치, 이란 A매치에서 55경기 27골 뽑아내고 있는 뭐 이란을 대표하는 간판 공격수 타레미 선수. 이란도 코로나가 있어요. 이 주전 핵심 미드필더 이 고도스 선수가 코로나 걸렸네요. 이 EPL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브렌트포드에서 뛰고 있는 이 고도스 선수가 코로나, 주전 핵심 미드필더 고도스 선수가 빠졌고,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카나니 선수 징계 결장, 이거 좀 커요. 이 카나니 선수가 대표팀, 이란 대표팀에서 차지하는 이 수비 지분이 엄청난 선수인데 이 카나니 선수가 빠진다? 우리 한국 그 손흥민 선수나 이 황희 선수가 파고들 틈은 있겠죠. 카나니 선수가 징계 결장이기 때문에 결국엔 이란이 이 자리를 뭐 칼리자데나 아니면 야즈다니 이 선수가 메워줄 거야 되겠는데, 아무래도 카나니 선수의 공백은 아쉽긴 하죠. 주전 핵심 미드필더 에자톨리 선수가 빠질 것도 크네요. 에자톨리 선수 빠진 거 커요. 부상. 주전 핵심 라이트백, 야, 이 모하라미 선수가 퇴장당했네요. 못 나와요. 지난 이 아랍에미리트전 1대0으로 이기긴 했지만 이 모하라미 선수도 주전 핵심 라이트백인데 퇴장 징계, 이번 경기 못 나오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결론은 한국이 홈 경기의 유리함도 있고 양팀 다 코로나 및 징계 결장으로 인해 타격이 큰 상황. 허나 미드필더진에서 이 공백 및 이탈이 이란이 더 치명적으로 제가 보여요. 제가 볼 때는. 이란의 주포 이 아즈문 또한 이 레버쿠젠으로 이적했는데 레버쿠젠에서 전혀 뛰지 못하고 있어요. 이런 실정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뭐 자한바크시나 뭐 타레미 선수도 좋지만 이 아즈문 선수 또한 이 대표팀에 차지하는 비중이 엄청 큰 선수인데 아즈문 선수의 최근 경기력이 좋지 못해요. 공격 미들진의 이 소폭 한국의 우위를 예상하는 바, 제가 볼 때 한국의 한 골차 승리, 한국의 핸디무죠. 핸디무 예상하겠습니다. 한 골차 승리. 두 번째 경기, 24회차 두 번째 경기 153번 경기 A매치네요. 스코틀랜드 대 폴란드 경기입니다. 일단 홈팀 스코틀랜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채 아담스 선수죠. 이번 시즌 7골 3도움, 소튼 EPL의 사우스햄턴 소속이죠. A매치 13경기 4골 기록하고 있는 팀의 간판 공격수.
대표팀의 간판 공격수. 스코틀랜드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 큰 부상은 없고, 반면에 원정팀 레반도프스키 선수의 폴란드의 키 플레이어 당연히 공격수 레반도프스키 선수죠. 바이에른 뮌헨 소속 인간계 최강 공격수. 야, 지난 뭐 세 시즌, 이번 시즌 포함해서 지난 세 시즌 유럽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골을 뽑아내고 있는 공격수. 뭐 실상 뭐 인간계 최강 공격수라고 보면 돼요. 레반도프스키 선수. 이번 시즌도 리그에서 31골? 와, 어마무지하다. 31골이 말이 되나 이게? 31골 1도움. 챔스에서는 더 12골. 어마무지하네. 43골. <laughs> 야, 한 시즌에 43골. 지난 시즌 더 많이 넣었죠? 43골 1도움. A매치에서도 128경기 73골 뽀내고 있는 뭐 폴란드가 낳은 최고의 축구스타 레반도프스키 선수죠. 폴란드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클리치 선수가 빠졌어요. 리즈 유나이티드의 핵심 미드필더인데 클리치 선수가 빠졌고, 주전 핵심 미드필더 이 조즈비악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결국엔 그 자리는 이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의 이 모더 선수가 메꿔줘야겠죠. 그래서 제가 생각할 결론은 이 스코틀랜드가 최근에 A매치 6연승 행진으로 초상승세에 있기는 하나, 이 전력면에서 이 폴란드가 소폭 앞선다는 평가. 이 폴란드로서는 이 미들진의 이 부상 공백이 아쉽기는 하나 이 대체 자원이 충분하고 제가 볼 때 이 화력 대결, 와, 물론 뭐 채 아담스 선수도 좋고 뭐 그 어디야 리버풀에서 주전 레프트백으로 뛰고 있는 이 로버트슨 선수가 있는 이 왼쪽 자리도 좋긴 하지만은 이 공격진 보면 솔직히 밀리크, 마이루스에 의해서 이번 시즌 날아다니고 있죠. 밀리크랑 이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있는 이 폴란드의 야구세, 이 스코틀랜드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제가 볼 때 굉장한 팽팽한 승부가 할 걸로 보여지지만 이 폴란드의 이 야구세로 판단되는 바 폴란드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. 다음으로 세 번째 176번 경기 월드컵 예선전이네요. 콜롬비아 대 볼리비아 경기입니다. 일단 남미 예선도 16경기씩이나 치러졌기 때문에 이제 17번째 경기거든요. 17라운드, 18라운드까지 있죠. 야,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남미 예선도. 남미 예선에는 몇 장이 주어지죠? 4.5장이 주어져요. 근데 이제 현재 콜롬비아를 보면은 7위에 쳐져 있네요. 7위에 3승 8무 5패 7위에 쳐져 있는데, 실상 이 5위만 해도 좀 가시밭길이긴 해도 플레이오프권이 주어지잖아요. 4.5장이기 때문에. 이 5위인 페루하고 보니까 몇 점 차이냐? 4점 차이예요. 4점 차이가 이 세 경기 남았기 때문에 충분히 뒤집을 수 있거든요. 콜롬비아로선 동기부여도 충분한 경기. 볼리비아는요, 4승 3무 9패 8위에요. 15점. 실상 이제 떨어졌어요. 거의 탈락이 확정됐고, 그럼 이 동기면에서도 커지고 이 전력면에서도 콜롬비아가 앞서는 경기. 그래서 콜롬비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무리엘 선수죠. 세리아A 아탈란타의 주전 핵심 공격수. 이번 시즌 리그에서 4골 4도움, 유로파리그 2골 1도움, 총 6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, 지난 시즌이죠. 20-21 시즌, 지난 시즌 세리아A 득점 3위 했던 선수예요. 22골로 A매치 44경기 8골 기록하고 있는 뭐 팀의 간판 공격수. 이 콜롬비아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예리미나 선수가 빠지기 크네요. 에버턴, EPL 에버턴의 핵심 중앙 센터백인데 예리미나 선수가 빠졌기 때문에 결국에 그 자리는 테실로 선수가 메꿔줘야 되겠고, 주전 핵심 공격수 두반 자파타 선수도 빠진 것도 커요. 이 아탈란타의 핵심 공격수 자파타 선수도 빠졌네요. 반면에 원정팀 볼리비아, 볼리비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마르셀로 모레노 선수죠. 이 파라과이 리그 세로포르테뉴에서 뛰고 있고, 이번 시즌 뭐 리그에서 4경기 골이 없어요. 이번 카타르 월드컵 남미 예선 10골 득점 단독 선두예요. 남미 예선, 지역 예선 10골로 예선 득점 단독 선두. A매치, 볼리비아 A매치 91경기 30골. 뭐 나이는 좀 있지만, 나이는 뭐 34살 좀 있지만 이 센츄리 클럽은 뭐 유력해 보이네요. 볼리비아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유스티아노 선수 징계 결장으로 빠지네요. 그래서 제가 결론은 뭐 전력상 콜롬비아의 절대적 우세이기도 하고, 이 볼리비아로서는 이 전력 열세인데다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유스티아노 선수의 공백이 뼈아픈 상황. 콜롬비아가 이 최근 볼리비아를 상대로 하는 홈경기 4연승 및 15년 넘게 볼리비아에게 패한 적이 없는 만큼 동기부여도 만땅인 콜롬비아, 홈팀 콜롬비아의 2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. 핸디승이죠. 마지막으로 네 번째 200번 경기네요. 월드컵 북중미 월드컵 예선 파나마 대 온두라스 경기입니다. 일단 홈팀 파나마 보면요. 이 북중미는 현재 보면 이거 캐나다가, 와, 캐나다가 24년 만에 아마 월드컵 본선 직출이 거의 확실시되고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어요. 캐나다가요. 7승 3무 무패거든요. 1위를 달리고 25점으로 거의 뭐 본선이 확실시되고 캐나다는 파나마 보면은 뭐 11경기, 야, 북중미는 몇 장이 주어지죠? 3.5장이 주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오프권이 4위까지가 이제 월드컵 본선 진출의 티켓이 주어지는 바, 4위가 이 파나마예요. 파나마가 11경기 5승 2무 4패 17위거든요. 5위가 이 코스타리카인데 4승 3무 3패 16점이에요. 1점 차거든요. 그러니까 실상 이 4위 경쟁, 이 파나마 코스타리카의 이 한 경기 한 장짜리 4위 자리 엄청히 피티키는 혈전 벌이고 있어요. 뭐 온두라스는요, 뭐 11경기 승이 없어요. 3무 8패. 아이고, 5득점 21실점이에요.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죠. 8위 최하위권 거의 이제 뭐 탈락이 확정됐고, 그래서 홈팀 파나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블랙번 선수죠. 이 볼리비아, 위에 있는 이 볼리비아 리그 팀인데요. 이 로얄 파리에서 뛰고 있네요. 7경기 2골 뽑아내고 있고, 이번 시즌 A매치 51경기 11골 기록하고 있는 뭐 팀의 간판 공격, 아니 뭐 팀의 그 대표팀의 간판 공격수. 파나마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이 와터맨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 있어요. 반면에 원정팀 온두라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로자노 선수죠. 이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카디즈 소속 선수. 이번 시즌 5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, 이 로자노 선수가 온두라스에서 A매치 40경기 9골 뽑아내고 있는 뭐 팀의 간판 공격수네요. 온두라스에서는 뭐 주축 선수들 큰 부상은 없고, 그래서 해석하는 결론은 이 파나마가 전력상 약 우세와 더불어 이미 4개월 전 온두라스 원정에서 3대2 승리를 거뒀었던 상황. 온두라스가 이 최근 월드컵 최종 예선 7연패거든요. 이거 어떻게 7연패를 당했냐. 7연패 동안 3득점 17실점의 최악의 경기력 및 행보를 보이고 있고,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동기부여 면에서 이 파나마는 이 4위를 꼭 지켜야 되는 동기부여, 온두라스는 이 최하위가 거의 확실시되는 뭐 탈락이 확정된 이런 상황. 동기부여 면에서 이 파나마가 훨씬 앞서고 있고, 뭐 이거 전력면에서도 이 홈팀 파나마의 완승 예상하겠습니다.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부표가 아니네. 프로토 승부식 2022년 24회차 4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. 뭐 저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